최근 대법원 형사재판에서 AI 알고리즘 자료를 처음으로 합법화.
AI는 이미 변호사로 채용돼 활동하고 있었으나 보조 역할에 불과. 그러나 최근 AI가 사람을 심판하는 재판에도 활용되는 사례가 발생해 주목. 미국 위스콘신주 대법원은 AI 알고리즘 자료를 근거로 형사 재판 피고인에 대해 중형을 선고한 지방법원의 판결이 타당하다고 스타트업 노스포인트사가 만든 컴퍼스는 알고리즘을 통해 피고인은 폭력적이고 재범 가능성이 큰 위험 인물이라는 결론을 냈고 미국 법원이 재판의 효율성과 일관성 등을 위해 AI 기기를 재판에 암묵적으로 활용해왔지만 실제 이를 합법화한 판결이 나온 것은 처음. AI가 정보의 인식, 분석은 물론 판단까지 담당하는 시대가 도래. 인공지능은 이제 첫 발을 내딛지만 빨리 국민에게 친숙해지고 법조인들에게 유용해질 것. 변호사는 사용하면서 인공지능의 성능에 굉장히 놀랐다. 근로계약서는 평소 많이 다루는 부분이 아닌데 전혀 몰랐던 이슈도 정확히 짚어주는 것을 보면서 기쁘기도 했다고 인공지능 이용 소감을 전했다. 인공지능이 상위권을 모두 차지하고 일반인 참가자까지 포함된 결과에 대해 향후 인공지능이 변호사의 업무를 대체할 가능성에 대한 의문. 변호사들이 AI가 제공하는 정보가 무엇인지까지 얘기를 해주면 일반인들에게 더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했다고 답했다. 즉, 인공지능은 필요한 정보를 빠르고 정확하게 취합할 수 있으며 일반인에게도 큰 도움이 될 것으로 예상되지만 변호사들이 역량을 최대한 발휘하기 위한 도구로 인공지능이 기여할 것이라는 뜻으로 풀이된다. 미국 여러 주의 사법 시스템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1초에 80조 번 연산을 하고 책 100만 권 분량의 빅데이터를 분석, 자체 학습을 한다고 알려졌다. 5초 만에 계약서의 오류를 16곳이나 집어낸다. 검색한 문서와 관련 높은 판례나 법령도 AI가 쟁점별로 찾아준다. 법률 분야 인공지능 기술 발전을 위한 표준적 과제로서 판결문 예측 인공지능, 분쟁조정위원회의 조정안을 예측 생성하는 인공지능 개발 예시적으로 제시한다. AI가 답변하는 방식이다. 비변호사가 법률 상담 등 법률 사무를 수행할 수 없도록 한 일본 변호사법에 따라 서비스는 무료로 제공될 전망이다. 변호사를 보조하는 도구로서 법에 대한 자연스러운 언어 인터페이스 역할을 할 것. 챗GPT를 비롯한 AI가 인간 못지않은 매끄러운 문장력과 데이터 구성 능력을 갖춘 상태에서 법률 지식까지 학습한다면 법률가를 대체하는 것은 시간 문제라는 우려도 일각에서 나오고 있다. 윤리성과 책임 문제에 대해서도 논의해야 한다. 법조인들이 현명하게 AI를 다루고 AI를 통해 법률 서비스 품질을 끌어올릴 방향을 모색하기 위해 머리를 맞댈 때다.